안녕하세요, 마우돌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쿡빵 일본식 모찌를 만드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아, 이 퇴근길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선생님과 함께 심혈을 기울여 만든 빵 이름은 일본식 모찌. 예, 초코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설탕, 소금, 예, 또 뭐가 중요하게 들어갔죠?
찹쌀가루, 찹쌀가루.
예?
찹쌀가루요.
찹쌀가루. 아, 찹쌀가루가 중요한데 그걸 어, 빠뜨릴 뻔했어요. 찹쌀가루. 저건 색깔이 좀 다른데 저건 뭐죠?
이거는 그냥 찹쌀가루 바닐라예요.
아, 한번 찍어 주실래요? 그냥 찹쌀가루라 가지고.
이거는 초코가루들.
아, 이 초코가루가 들어가고 이건 그냥 찹쌀가루. 아, 이거 오늘 맛있어 보이는데요. 예. 그러면 뭐 준비된 건 아니었고 먹방 한번 하고 제가 퇴근하도록 할게요. 일본식 초코 쿠키 제가 먹방 하겠습니다. 자, 잠시 마스크 벗고 할게요. 자, 여기 맛있게 보이는 일본식 초코 쿠키 제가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음, 무슨 맛이지? 땅콩, 음, 호두도 들어간 것 같은데, 음, 우리나라 호박빵도 아니고 약간 부드러운 맛에, 음, 우리나라 떡보다는 좀 부, 부드럽고, 초, 초코빵이죠, 이거.
아, 그거는 그냥 찹쌀빵이에요. 여기에는 어, 팥 삶은 거하고 밤하고 포도, 그다음에 어,
예.
블루베리.
블루베리 말린 거, 그다음에 피칸 이렇게 들어갔어요.
오, 블루베리 말린 것까지 아주 좋은, 몸에 좋은 거예요, 이거. 이렇게 좋은 걸 먹고 오늘 내가 힘을 어디다 쓰지? 아, 내일 우리 학생들에게 잘 가르치기 위해서 연구해야지. 어디 쓰기는. 예. 한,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 이건 정말 맛있어. 이 빵 이거 선생님, 이거 판매하면 대박 나겠는데요? 제가 처음 먹어봤어요. 예. 너무 혼자만 먹으니까 미안한데.
아니요, 애들도 다 조금씩 가졌어요.
예. 아, 그래요? 음. 먹방. 아, 먹방이 쿡빵, 먹방.
일본식 초코 쿠키 오늘 시식회 해보았습니다. 음, 너무 길면 안 돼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 쿡방 뭐 잘 정리되지 않은 쿡방을 열심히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들은 분명 복 받으실 겁니다. 저도 함께 복 받고 싶어요. 지금까지 휴학기를 통하여 행복을 전하는 섬진강TV 바바리였습니다. 바이.